2025년 을사년 개띠 운세 준비했습니다.
25년 을사년에는 개띠분들은 말 조심하셔야 돼. 너무 자신의 참말로 자만해서 큰소리치고 상대를 짓누르고 상대를 이끌고 가고, 예, 조심하셔야 돼요. 상호 협력이 많이 떨어지는 해운이고 뒤통수를 맞을 수 있는 그런 해운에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말장난이 심하거나 말장난을 많이 하는 사람과 거리를 두기에 들어가셔야지 되고, 아무리 내가 화통하고 실력자이고 능력자이라 할지라도 내년에는 구설수하고 또 관재수가 끼는 해운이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특별히 이 말조심, 겸손하셔야 돼. 상대가 많이 따라와요. 협력하자고 도와주겠다고. 그 사람들을 받아들일 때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구설이기 때문에 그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잘하셔야 돼. 득인지 실인지 본인은 웬만치는 알고 있거든요. 무리해서 내 자신을 믿고 나만 믿고 다 받아들인다 하시면 인간 잃고 금전 잃고 구설의 망신수까지 들어오는 해운이다. 월 연초에 들어오기 때문에 연초에 한번 한 방 맞고 쓰러지면 또 꺾이면 회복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사람이 풀이 꺾이고 기가 눌려버리면 그게 살아나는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듯이 이 심기가 편치 못하면 만사가 막히는 형국이 돼버리는 게 일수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연초에는 웬만하면 결정을 하시지 말고 3월 이후나 4월 초반이나 들어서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협력해서 끌고 가고 모든 거를 그렇게 결정하신다 그러면 큰 손해 없이 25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다. 사업체가 경기 흐름이 어쨌든 저쨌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체가 여러 개 분산되고 쪼개지는 형국이에요. 그러다 보면 사람도 많이 써야 되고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되고 그런 일이 다반수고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데 안 할 수는 없고, 그렇게 그 상황이 일 때 내 사람인지 남의 사람인지 판단들 잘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올해 운세가 괜찮으셨거든요. 때에 따라서 두 동강이 나고 세 동강이 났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흐름이 꺾이지 않고 완만하게 흘러왔어요. 그래서 연이어서 내년에도 조짐이 좋기 때문에 인간만 조심하고 시기만 잘 타라. 그러면 실수가 없는 그런 해운이다. 사람 조심하시길 바라요. 아이고, 그래서 관계 맺으실 때 정말 특별히 한 번, 두 번, 세 번 기본 생각하시고 관계를 맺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